같으면 하나님께 구하고, 이런 제목으로 욥기 강해를 이어가겠습니다. 사람을 향한 따스한 배려와 깊은 이해심, 또 상황을 올바로 헤아려 보려는 여유와 우리의 마음에 침착함이 없고 말씀에 입각한 어떤 당위와 시비만을 우리가 논하게 될 때 우리는 바로 엘리바스와 같은 언행을 일삼을 수 있다는 것을 분명한 교훈으로 삼아야 될 것입니다. 엘리바스가 묘사하는 하나님은 분명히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바와 다르지 않습니다. 객관적으로 볼 때 엘리바스가 이야기하는 하나님은 성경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의 모습과 다르지 않다는 것이죠. 그러나 문제는 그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타인에게 적용하고 그것으로 권면을 함에 있어서 엘리바스는 전혀 신중하지도 지혜롭지도 못했다는 점이 우리가 깊이 살펴볼 필요가 있는 대목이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람의 고통에 대한 깊은 통찰과 그 영혼의 괴로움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게 될 때 우리는 모두 엘리바스와 같은 우를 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사람의 관점과 기준으로 판단하고 정죄한 모든 내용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고 있는 당사자의 그 괴로움이 더 가중되는 결과를 가져오기 마련이라는 겁니다. 왜 성경은 욥기서에서 욥의 친구들의 변론들이 이렇게 많은 부분을 차지하도록 그렇게 의도하고 있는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성경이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교훈하기 위함인지를 깊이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셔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엘리바스의 계속되는 욥을 향한 권고를 들어보십시오. 8절에 그러나 나는 하나님께 도움을 청할 것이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께 나의 사건을 둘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지금 욥에게 일어날 일이 하나님과 전혀 무관한 일이라고 여기고 있습니다. 욥에게서 일어난 그 모든 일이 하나님하고 상관없이 그냥 욥의 죄 때문에 다 벌어진 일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속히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회개를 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이 지금 너에게 가장 중요하고 시급한 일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사실인가요? 아닙니다. 누구보다도 욥은 하나님을 경외해왔던 그런 인물입니다. 그런데 엘리바스가 누구죠? 그런 욥의 친구입니다.
그러면 욥이 어떤 사람인지 누구보다도 욥의 친구인 엘리바스가 잘 알지 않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이 경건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전혀 모르는 것처럼 엘리바스가 욥에게 말을 하고 있단 말이죠. 아니면 욥이 경건한 하나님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자기가 모르는 어떤 중대한 죄를 범했기 때문에 이러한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이라고. 아마도 엘리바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어느 쪽이든 엘리바스의 욥을 향한 권면은 지혜롭지도 그리고 고통을 당하는 친구를 향한 어떤 깊은 이해에 대한 노력이나 배려도 전혀 보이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보게 되죠. 오직 비수같이 냉정한 말로 엘리바스는 계속해서 욥을 몰아세우고 있는 이런 모습만을 보여줄 뿐입니다. 아무리 친구라 그래도 그러니까 그 사람을 정확히는 모르는 거예요. 엘리바스가 욥을 정말 잘 알고 있었느냐? 엘리바스가 하는 말을 보면 엘리바스는 욥을 전혀 알지 못한 사람으로밖에 그렇게 보여지지 않는다는 거죠. 주일마다 교회에서 만나는 지체랄지라도 우리는 다 그를 몰라요. 그가 얼마나 진실된 사람인지 혹은 반대로 얼마나 가식된 사람인지 우리는 사람의 속을, 사람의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는 능력이 없잖아요. 어찌됐든 엘리바스는 욥을 전혀 바르게 파악하고 있었다고 볼 수 없을 만큼 그의 말은 욥에게 아무런 해당이 되지 않은 그런 말 일색이었다는 겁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만약에 다 이러하다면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매력 없는 사람들일 거예요. 사랑과 이해와 배려라고는 눈곱만큼도 없는, 전부 다 바리새인 같은 외식적인 그런 위선자들일 거 아니에요. 예수 믿는 사람이 다 엘리바스 같으면 정죄하고 비판하고 비난하면서 모든 게 그대의 죄 때문이라고 뒤집어 씌우고 자기들의 관점에서만 일방적으로 판단하고 도무지 상대방의 상황을 이해하려고 하지 않는 이런 인격은 진정으로 그 사람이 진실된 그리스도의 사람이 맞는지를 의심스럽게 만드는 이런 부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엘리바스를 보십시오. 자신의 논리를 더 공고하게 하기 위해서 그가 사용하고 있는 것은 그가 알고 있는 하나님에 관한 지식이었습니다. 그가 가진 하나님에 관한 지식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문제될 게 없습니다. 엘리바스가 말하는 하나님은 전혀 성경에 말하는 것과 다른 하나님이 아니라 성경 속에서 분명히 계시된 이런 하나님의 보편적인 속성을 그대로 엘리바스가 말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가 가지고 있는 지식은 흠잡을 것이 없었다는 겁니다. 문제는 아무리 올바른 지식과 진리를 할지라도 그것을 누가 사용하느냐, 무엇을 위해서 사용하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 이상으로 더 매우 중요한 문제가 아닐 수 없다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바른 이야기를 합니다. 목회자들 중에서도 바른 진리, 바른 신학, 바른 복음 외치는 사람들 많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 속에 차갑고 냉정하기를 데 없습니다. 비판 일색이고, 그냥 찌르고 자르고 쪼개고 피를 보는 것만 좋아합니다. 매력 없습니다. 아무리 올바른 지식을 가지고 있으면 뭐합니까? 그 지식을 휘두르면 휘두를수록 유혈이 낭자해지고, 아군이건 적군이건 전부 다 피를 흘리고 있다면 그런 지식의 검 차라리 없는 게 차라리 낫죠. 욥의 친구들이 한 말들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의해서 유명하게 회자되는 이런 웃지 못할 일들 여러분 알고 계시죠? 욥의 친구들이 한 말들이 보통 보면 성도님들의 가정에 이렇게 걸려 있어요. 네. 이런 웃지 못할 일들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지고 이것을 잘못 사용해서 욥을 괴롭히고 있는 욥의 친구들만큼이나 엉뚱한 일들이 아닐 수 없다. 네. 욥의 친구들이 한 말이 이렇게 우리가 자주 회자되고 그 말씀을 좋아하는 것처럼 욥은 하나님을 아는 그 정교한 지식을 가지고 엘리바스는 하나님을 아는 정교한 올바른 지식을 가지고 욥을 계속 정죄하고 비난하고 코너로 몰아세우는데 그 하나님의 아는 지식을 사용하고 있었을 뿐이다. 비슷한 부분이 있는 거죠. 엘리바스가 증언하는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생각해 보십시오. 9절에서 10절. 하나님은 크고 찾을 수 없는 기이한 일들을 셀 수 없기까지 행하신다. 비를 땅의 표면 위에 주시고 물을 들판들의 표면 위에 보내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인간의 어리석은 죄성과 무지와 무능과 대조되는 하나님의 전지하고 전능하시고 그 하나님의 뛰어나신 보편적 성품과 속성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 우주 만물의 창조주고 통치자가 되시는 하나님은 인간의 그 초라한 한계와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초월적인 존재이시고 모든 자연의 질서와 법칙과 모든 자연계를 운행하고 계시는 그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엘리바스가 설명합니다. 비를 내리게 하시고 물이 대지를 적시게 하는 것도 모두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라고 엘리바스는 그렇게 설명합니다. 그의 이런 주장과 내용은 틀림이 없어요. 다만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욥에게 이러한 진리를 전하는 것이 지금 이 상황에 도무지 맞지 않을 따름이라는 겁니다. 욥이 엘리바스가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만큼도 욥이 모르고 있을까요? 경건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욥이 엘리바스가 아는 정도의 하나님도 모르고 있겠냐고요. 그럴 리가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바스는 이런 이야기들을 굳이 고통당하고 있는 욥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런 행위들이 얼마나 상대방을 불편하게 하고 고통을 가중시키는 말이겠습니까? 일종의 고문과도 같은 일을 엘리바스는 하나님을 경외해왔던 친구 욥에게 가하고 있었다는 이야기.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한 자라면 당연히 그가 고통을 당하는 가운데 그걸 계기로 하나님이 이런 분이다라고 알려주는 것은 도움이 될 일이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그것이 그 사람의 고난을 견딜 수 있고 그 고난으로부터 속히 벗어날 수 있는 첩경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진 자에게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사용해서 그를 정죄함으로 괴로움을 더하게 하는 것은 그건 결코 바람직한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대한 활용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엘리바스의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틀린 것은 아니었지만 그 지식을 사용하는 대상과 상황에 있어서는 결코 합당한 것이 아니었다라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 칼은 좋은 도구입니다. 유용한 도구입니다. 그러나 그 칼을 잘못 사용하는 그 사람에게 문제가 있다면, 또 그 칼을 잘못된 용도로 사용한다면 이제 이게 문제가 되는, 이게 치명적인 문제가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측량할 수 없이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고 자연의 모든 법칙을 순리대로 이 땅 가운데서 행하심을 안다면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걸까요? 속히 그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네 죄를 자복하고 용서를 구하는 게 순리가 아니겠느냐. 이런 의미로 엘리바스는 지금 욥에게 이런 논리를 사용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어지는 11절과 12절은 그 의미가 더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낮은 자들을 높은 곳에 두기 위하여, 그리고 슬퍼하는 자들은 안전하게 높여진다. 교활한 자들의 계획을 좌절시키신다. 그래서 그들의 손들이 영구적인 성공을 이루지 못한다. 보십시오. 엘리바스가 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공의로우신 하나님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억압과 고통을 당하는 자들을 구원하시고 평안을 주시고 악하고 교활한 자들을 하나님이 가로막으시고 그들의 모든 계획을 좌절시키고 실패로 끝나게 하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밝힙니다. 엘리바스가 이렇게 하나님의 보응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설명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욥이 속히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도록 그를 설득하기 위해서 지금 이런 논리를 사용하고 있는 거죠. 자신의 죄를 솔직히 인정하고 자신을 낮추면 하나님께서 다시 욥을 높여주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욥이 계속해서 자기의 무죄함을 주장하면서 오만한 태도를 버리지 못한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욥을 패하게 하실 거다. 욥에게 고통을 가하실 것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엘리바스는 이 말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무엇 때문에, 어떤 이유 때문에 고난을 당하고 있는지를 올바로 알지 못하면 어떻게 되죠? 우리가 함부로 그 고난에 대해서, 고통에 대해서 말하게 됩니다. 이것을 금해야 합니다.
엘리바스가 주장하는 모든 논리들은 전혀 욥에게 해당이 되지 않는 공허한 말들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엘리바스의 입장에서 낮은 자와 슬퍼하는 자는 누구고 궤휼한 자는 도대체 누구란 말입니까? 지금 누구를 가리키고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는 전혀 지금의 상황에 맞지 않는 억지 논리를 펴면서 욥을 괴롭히고 있었을 따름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행위는 그가 아무리 하나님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지식이 출중하다고 하더라도 절대로 하나님이 용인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 증거가 뭡니까? 나중에 이 욥의 세 친구가 하나님 앞에 책망을 듣잖아요. 올바른 지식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합당하게 사용되지 않는다면 이 또한 죄가 되지 않는다 할 수 없는 거예요. 지식을 가진 자들이 그 지식을 진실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사용하지 않는다면 또 다른 피해와 아픔과 상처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 우린 절대로 이 사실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부부가 싸움을 하는데 각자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논리를 가지고 서로를 공격해요. 응? 차라리 세상의 논리를 가지고 얘기하면 뭐 시비를 금방 가릴 수 있는데 다 하나님을 등에 업고 자기의 어떤 정당성을 이야기합니다. 둘 다 지금 잘못하고 있는 거죠. 응? 서로를 공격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끌어들이고 성경의 논리를 가져와서 자기를 변호하고 자기를 정당화하는 이런 일들, 절대로 성경적으로 볼 합당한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식을 가진 자들이 그 지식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사용하지 않으면 그건 흉기가 되고 무기가 된다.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욥을 간접적으로 정죄하고 비난하고 있는 엘리바스의 논리는 계속해서 이어지죠. 13절, 14절. 간교한 자들을 교활함으로 사로잡으신다. 그리고 약삭빠른 자들의 조언이 빨리 끝날 것이다. 그들이 낮에 어두움을 만난다. 그리고 그들이 정오의 밤처럼 더듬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엘리바스는 아주 집요하리만큼 욥을 향해서 스스로의 자신의 죄를 인정하도록 강요하는 말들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설명함으로 그것에 빗대어서 계속해서 화살을 욥에게 쏘아대고 있습니다. 악하고 교활한 자들은 하나님께서 자기들의 꾀를 통해서 스스로 넘어지도록 만들고 하나님께서는 모든 악인들의 지혜를 거두어 가심으로 흑암처럼 그들이 어둠 가운데 있게 만드시는 하나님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또 15절 16절을 보면 그러나 그분께서 그들의 입에 칼로부터 그리고 강한 손으로부터 가난한 자를 구원하신다. 그러므로 가난한 자에게 소망이 있다. 그리고 불의가 그것에 입을 닫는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예요, 계속. 엘리바스는 하나님께서는 악인들의 핍박과 괴롭힘으로부터 연약한 자를 보호해 주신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비록 현재의 상황이 가난한 자들에게 고통이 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공의하심에 근거해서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됨으로 결국 불의한 자들은 감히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케 될 수 없다고 엘리바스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다 무슨 내용이냐면은 욥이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 객관적으로 다 사실인데 엘리바스는 그 내용을 가지고 욥을 압박하고 있는 거예요. 욥을 공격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끊임없이 계속 죄를 고백하라고 유도하고 있는 거죠. 응? 그런 하나님인 줄 안다면 욥아, 네가 그렇게 잘났다고 그럴 게 아니라 빨리 하나님 앞에 네 죄를 이실직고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게 순리 아니겠느냐. 이 얘기를 집요하게 하고 있는 거예요. 집요하게. 한두 마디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이런저런 하나님에 대한 지식들을 계속 인용하면서, 그러니까 뻔뻔하게 그러고 있지 말고 빨리 무릎 꿇으라고. 그걸 계속 친구에게 강요하고 있는 거죠. 누가? 엘리바스가. 신자는 하나님에 대해서도 올바른 지식을 가져야 하지만 다음으로 무엇에 대한 지식이 필요하죠? 인간에 대한 분명한 지식을 소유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칼빈은 기독교 강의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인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인간. 사람을 올바로 이해하고 그 사람의 삶과 상황을 올바로 판단하지 못하면 우리는 가장 고상한 성경의 진리를 가지고도 사람들에게 상처를 입히고 마음의 고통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아는 탁월한 지식을 가지고 어디다 쓰느냐? 다른 사람 찌르고 베고 쪼개는 데 사용하는 거예요. 이것만큼 끔찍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다 맞는 말인데 그 말이 지금 그 사람에게 해당이 되는 말인지 안 되는 말인지를 심사숙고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는 명철해도 인간에 대해서, 인간의 어떤 현실과 상황에 대한 충분한 이해가 없으면 그 진리는 공허한 메아리가 되고 마는 거예요. 지금 그 사람한테 그게 필요한 말이 아니라는 거죠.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 깊은 공명을 만들어내고 큰 울림으로 다가오게 만드는 진리는 하나님에 대한 정통한 지식과 그리고 사람과 그 한 시대에 대한 분명한 올바른 지식, 그것을 꿰뚫어내는 어떤 혜안과 판단, 이게 어우러질 때 이 힘이 배가 되는 것입니다.
엘리바스의 유창한 논리와 현란한 말들이 욥과 연결이 되지 않았더라면 참으로 하나님에 대한 어떤 객관성을 가진 아주 명쾌한 말과 논리와 지식이 됐을 거예요. 최소한 엘리바스의 그 이야기가 욥과 관련이 안 됐다면, 그냥 엘리바스 자신이 하나님에 대한 통찰을 이렇게 쭉 얘기하는 거였더라면 굉장히 좋은 내용이 됐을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의 모든 논리가 욥과 연결이 딱 될 때는 욥 자신도 받아들일 수 없는 말들일 뿐만 아니라 결국 하나님께서도 책망하시게 될 만한 이런 내용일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우리는 엘리바스와 그 외 욥의 두 친구의 변론 속에서 우린 그것을 생각해야 되는 겁니다. 가장 바르고 올바른 진리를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더 면밀히 그 사람을, 그 사람의 상황을, 그의 신앙의 깊은 내면을 먼저 살피고 들여다보고 난 이후에 그렇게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성숙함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정말 그 사람에게 꼭 필요한 말을 해주려면 그 사람을 깊이 알고 난 다음에 얘기해 주란 말이죠. 응? 친구가 있어요. 정말 나하고 뭐 수십 년을 같이 이렇게 지내왔던 친구예요. 그래서 표정만 딱 봐도 저 친구의 감정이 어떤지 알 수 있어요. 그런 친구에게 무슨 말을 못하겠어요. 너 그따위로 살지 마, 이 녀석아. 어? 너 그렇게 하는 건 너 하나님이 그거 안 기뻐하는 거야. 네가 하나님의 사람 같으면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이렇게 험한, 이런 심한 말도 할 수 있는 거야. 정말 수십 년을 같이 믿음 생활을 하고 그 친구에 대해서 너무너무 서로 잘 알고 내가 그런 말을 해도 그 친구는 제가 나를, 내 영혼을 위해서 저렇게까지 얘기를 하는구나. 내 죄, 내가 짓고 있는 이 어떤 양심에 가책이 되는 이 문제 때문에 저렇게까지 얘기를 하는구나. 그게 상처가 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만난 지 일주일밖에 안 됐어요. 그따위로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뭘 저런 인간이 다 있어. 저 언제 봤다고. 지가 나를 어떻게 안다고. 감히 나에 대해서 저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무슨 차이죠? 전자는 그 사람에 대한 모든 걸 다 알아. 모든 상황, 왜 그렇게 말했는지, 왜 그렇게 표정을, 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는지 다 알아요. 그러니까 어떨 때는 더 강하게 혹은 더 부드럽게 말할 수 있는 것이고, 후자는 그럴 수 있는 관계가 아직 형성이 안 돼. 아무것도 몰라요, 그 사람에 대해서. 모르는데 그저 내가 판단했을 때 옳다고만 믿는 거 가지고 밀어붙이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하지 말라고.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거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 많지 않아요. 왜? 관계가 없는데. 속으로 네가 나에 대해서 뭘 안다고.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지혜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내가 말 안 해주면 누가 해주겠냐고. 이런 당위를 앞세우는 거예요. 그걸 당장 얘기해서 내가 그렇게 고쳐줘야지. 내가 그걸 지적해줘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좀 더 기다려보는 게 답이 아닐까요? 좀 더 하나님이 하실 때까지 지켜보는 것이. 어떨 때는 그대로 칼을 빼가 뽑아가지고 잘라야 될 때가 있지만 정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안팎으로, 저는 뭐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자세히는 모릅니다만 의사가 수술할 때 그냥 간단히 청진기 딱 대보고 잽시다 이렇게 하던가요? 제가 볼 땐 그러지 않던데요. 모든 기계들을 동원해가지고 이 사람이 어디가 아픈지, 정확히 어느 부위가 문제인지 충분히 조사하고 찍고 뭐 확인해보고 검사 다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신중하게 수술을 하는 것이 순리죠. 예. 똑같은 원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카드를 끄집어내가지고 어떤 문제를 다루려고 할 때 충분히 그 상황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 그 사람에 대해, 그 상황, 사람, 사건, 그 문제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적재적소에, 적재적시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 문제를 다뤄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엘리바스 같은 그런 상황이 되는, 이런 어리석음을 범하는 것이 되는 거죠. 아는 지식은 많은데 그것이 전혀 무분별하게 지혜 없이, 오히려 더 그 사람의 마음을 후벼 파는, 그래서 고통을 배가시키는. 잘 들으세요. 그것은 욥이 무죄하기 때문에 욥을 아프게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죄가 있어서 그렇다면 그거는 그 죄를 공격해야죠. 그것 때문에 당신이 이렇게 됐다고 어떤 면에서는 말해줘야 되는 거죠. 근데 죄가 없는 사람한테 자꾸 죄가 있다고 뒤집어 씌워가지고 죄 때문에 빨리 그 죄를 고백하라고, 회개하라고 이렇게 하는 것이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옳음과 이 바름이 때로는 형제와 자매들에게 상처와 아픔이 되지 않도록 더 많이 기다려야 돼요. 더 세심하게 살펴야 돼요. 더 주의 깊게 관찰해야 돼요. 그리고 그것을 사용하기 위해서 많은 시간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돼요. 우리에게 이러한 모습, 이 엘리바스 같은 이 어설프고 서툰 이런 모습들 하나님이 제하여 주시고 더 합당한 말들로 모든 지체들을 섬기고 돌아보고 위로하고 권면하고 필요하다면 책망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그런 지혜를 주시기를 우리는 오늘도 이 엘리바스의 변론을 보면서 그런 기도의 제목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